나에게 가장 적합한 이젤을 고르는 기본적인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뭐가 좋고 나쁘다의 개념은 없기 때문에 나에게 가장 적합한 이젤을 선택해서 하나쯤은 꼭 준비를 하시고 그림을 진행하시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테이프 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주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어떤 이젤을 사용해야 되냐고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현재 저희 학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젤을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젤은 테이블용 이젤이에요. 테이블에 놓고 사용을 하는 이젤인데, 이런 식으로 뒤쪽에 나사를 풀러서 화판이나 캔버스를 잡아주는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어서 기울기를 이렇게 뒤쪽으로 더 눕혀줄 수도 있고요. 앞으로 이렇게 세워서 각도를 조절해서 사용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테이블이젤 같은 경우에는 작은 그림을 그리시기에 조금 적합한 이젤이에요. 세워놓고 그리실 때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보통 사이즈가 조금 커지면은 테이블 이젤에서 그림을 그리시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사절 사이즈 화판을 올려두게 되면은 굉장히 꽉 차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그림을 그리실 때 테이블이젤 같은 경우에는 책상에 테이블 이젤을 올려놓고 의자에 앉아서 그림을 그리시게 되면은 높이 조절이 여기서 더 이상 되지가 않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림을 그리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윗부분, 종이의 윗부분 그림을 그리실 때는 오히려 팔을 너무 위쪽으로 들고 그리셔야 되기 때문에 어깨가 조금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세 잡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조금 작은 사이즈, 제 기준으로는 에이포 사이즈에서 조금 크면은 에이쓰리 사이즈까지는 테이블용 이젤을 이용하시면은 조금 편하게 그리실 수가 있는데, 그 이상 사이즈, 한 사절 사이즈 정도만 돼도 테이블용 이젤에서 하시는 것보다는 일반 이젤을 이용해 주시는 게 훨씬 효과적으로 그림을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강한 표현을 위해서 힘을 많이 줘서 진행을 하다 보면 이젤이 가볍기 때문에 뒤쪽으로 이렇게 밀릴 수가 있어요. 힘을 너무 많이 줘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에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젤이 조금씩 뒤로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들이 있어서 좀 가벼운 그림을 그릴 때 적합하고요.
그래서 보통 테이블이젤 같은 경우에는 좀 가볍게 선 연습을 해주신다거나 간단한 스케치, 그리고 수채화 같이 가벼운 붓질을 해주실 때 사용을 해주시면 조금 편해요. 요즘은 이런 테이블 이젤도 굉장히 판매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어, 테이블에서만 그림을 그리셨던 분이시라면은 이런 테이블 이젤을 하나 준비하시면은 보다 그림을 세워서 안정적으로 넓게 보면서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형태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화판을 세워놓고 연필을 잡고 그림을 그리실 때는 연필을 잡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엄지하고 검지 손가락을 이용해서 가볍게 연필을 잡아주시고요. 나머지 손가락으로는 자연스럽게 감싸서 엄지 손가락이 위쪽으로 올라오는 자세로 연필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가볍게 잡으시고 자연스럽게 감싸주시는 자세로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손목의 각도는 일직선을 유지해 주시면서 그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림을 그리실 때 손목을 움직여서 직선을 만들게 되면은 굉장히 짧은 직선밖에 표현이 안 되기 때문에 손목을 움직이시는 것보다는 어깨를 움직여서 긴 선을 긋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쪽에 이제 큰 이젤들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대형 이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나무이젤과 알루미늄이젤 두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어요. 학원에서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젤은 알루미늄 이젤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런 나무 이젤도 보유를 하고 있기는 해요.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 조금 더 편리한 이젤은 알루미늄 이젤을 조금 더 추천을 해드려요. 기본적으로 알루미늄 이젤 자체가 무게 자체가 나무 이젤보다는 훨씬 가볍기 때문에 이동이라든지 보관, 그 다음에 사용이 조금 더 쉽고요. 나무 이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가 이걸 손가락으로만 들기가 조금 힘들 정도로 오, 무게가 상당히 나가요. 그래서 보통은 나무 이젤보다는 알루미늄 이젤이 그림을 그리시기에 조금 더 쉽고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나무 이젤은 필요가 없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나무 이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대형 사이즈의 작품을 그리실 때 유용하게 사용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예전에는 나무 이젤 하면은 이쪽에 구멍이 뽕뽕 뚫려서 높이 조절을 나무 깍지를 꽂아서 높이 조절을 해줬는데, 요즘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단수가 다양하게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이런 중형 사이즈 나무 이젤들도 나와 있어요. 자, 물론 알루미늄 이젤에 비해서는 높이 조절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이 나무 레버를 당겨 주시고 받침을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서 레버를 다시 놓으면 이 단계의 높이가 고정이 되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구멍이 뚫려 있는 나무 이젤에 비해서는 굉장히 단수 자체를 촘촘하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어요. 알루미늄 이젤 같은 경우에는 높이 조절이 굉장히 단순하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레바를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풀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높낮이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조절이 되기 때문에 다시 조여서 높이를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굉장히 세밀한 단계로 높이 조정을 원하시는 대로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럼 나무 이젤의 아까 장점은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기 때문에 보다 안정감 있는 작품의 진행이 가능해요. 나무 이젤이 뭐 웬만큼 힘을 줘서는 뒤로 밀리거나 움직이는 경우가 좀 덜하기 때문에 대형 작품 사이즈를 얹어놓고 그림을 그리시는데 훨씬 안정감 있는 작품 진행이 가능하게 돼요. 보통 이런 나무이젤이나 알루미늄이젤 같은 경우에는 진행을 하실 때 이젤의 다리 받침 부분을 밟고 그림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발로 인해서 이젤이 조금 더 단단하게 고정되는 효과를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다 안정적인 그림 진행이 가능하게 되죠. 아, 그리고 대부분의 이젤 같은 경우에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분해된 상태로 배송이 되기 때문에 제품을 받아보시고 조립을 직접 하셔야 되는 약간의 번거로움은 있어요. 테이블이젤 같은 경우에는 완제품의 상태로 배송이 되기 때문에 특별한 어려움은 없고요. 나무 이젤이나 알루미늄이젤 같은 경우는 조립을 하셔야 된다는 점 유의를 하시고 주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제품의 설명이 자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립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젤을 구매하실 때는 어떤 이젤을 사야 될지 조금 정리가 되셨나요? 나는 작은 사이즈의 그림만 그릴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테이블용 이젤을 구매를 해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요. 나는 작은 사이즈에서부터 제법 큰 사이즈의 그림까지 진행을 할 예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나무 이젤이나 알루미늄이젤 둘 중에 하나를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보통 가정에서 인테리어용이라든지 뭔가 조금 더 분위기 있는 소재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나무 이젤도 많이 선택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단순히 가성비만 놓고 따지신다면은 알루미늄 이젤을 사시는 게 보다 효율적으로 이젤을 사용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저도 실제로 작품 촬영을 위한 그림 진행의 경우는 대부분 알루미늄 이젤에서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간단한 연필 스케치나 작은 그림을 그려줄 때에는 이 테이블 이젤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제품 스케치나 간단한 펜 스케치 같은 경우에는 테이블용 이젤 없이 그냥 테이블에서 진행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나에게 가장 적합한 이젤을 고르는 기본적인 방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어요. 뭐가 좋고 나쁘다의 개념은 없기 때문에 나에게 가장 적합한 이젤을 선택해서 하나쯤은 꼭 준비를 하시고 그림을 진행하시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테이블에서만 그림을 그리신 분들은 이젤 사용이 처음에는 굉장히 어색하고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이젤에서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은 이젤에서도 잘하고 테이블에서도 그림을 잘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테이블에서만 그림 연습이 되신 분들은 이젤로 넘어가는데 굉장히 거부감이 생길 수가 있어요. 조금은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지만 이젤 사용을 통해서 나의 그림 표현 방식의 영역을 더 넓혀 보시기를 바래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나에게 꼭 맞는 이젤 잘 선택해 보시길 바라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